안녕하세요. 내가 아는 것만 알려줄게. 내알 유튜브 손금 강의 제구십구 강 직업운에 관련해서 파트 네 번째입니다. 주교재는 삼백팔십팔, 부교재 구십일 쪽 참고하세요. 의사 손금이라고 해서 의사로서 성공할 수 있는 손금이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수성의 언덕에 세 개 정도의 선이 보였을 때 의사가 될 수 있다. 간호사나 사람을 돌보는 일이나 활인사업, 즉 사람을 구하는 일이 맞다라고 해서 의사 손금 중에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다른 교재, 지평 선생님이 쓰신 교재에서는 여기 새끼손가락과 약지손가락 사이에 세 개에 나와 있는 선이 있을 때 의사의 손금이다 라고 얘기해서 같이 일, 이 번 똑같은 개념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또 하나 세 번째 의료선이라고 해서 마치 엑스레이 찍듯이 십자가처럼 이렇게 있거든요. 이 무늬가 어디 있어야 되냐면 생명선과 운명선 사이에 이렇게 나와 있는 엑스레이 손, 요게 바로 의사가 될 수 있으며 활인사업, 소방관, 구급대원 이렇게 남을 살리는 직업군에 해당한다 라고 얘기하는 손금입니다. 자, 그 다음 반항선을 한번 볼 건데요. 반항선은 어디에 있냐면 달의 언덕과 제이 화성이 여기 있는데 감정선 바로 아래에 있어서 제이 화성인데 감정선이 좀 바짝 붙어있는 느낌으로 이렇게 돼 있는 손금, 이게 반항선이에요. 요게 이제 말 그대로 무언가 기존 질서에 아니요 라고 외치는 선이기 때문에 요 선이 있는 사람은 직업적인 측면에 있어서 법률, 사법계통의 일을 해서 변호사, 판사 뭐 이런 쪽에 특성화 시킬 수 있는 직업군을 갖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법고시를 준비하는 게 좋은 손금이라고 조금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뇌선을 기준으로 한번 쭉 살펴볼 건데요. 평균 두뇌선의 길이는 약지 손가락 끝, 즉 새끼와 약지 사이까지 내려오는 게 평균 길이거든요. 근데 이 평균보다 더 길게 지선도 혹시 더 있다고 해서 좀 더 많이 긴 두뇌선을 갖고 있는 사람은 여러 방면에 뭔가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취미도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요거 했다가 이렇게 여러 방면에 걸쳐서 두루두루 관심 분야가 넓기 때문에 요걸 조금 살린다면 넓은 개념으로서의 광고나 홍보, 선전 쪽에 일을 하거나 어떤 일을 계획하는 기획 있죠? 기획 담당 쪽으로 간다면 잘 할 수 있다. 그래서 기획사가 좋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또 그럼 평균 두뇌선보다 짧아요. 두뇌선이 짧아. 이런 사람은 반대의 개념으로서 한 우물을 파야 돼요. 그래서 한 가지 일에 몰두하는 사람. 그래서 한 가지가 특화되어 있다면 그것밖에 모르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지평 선생님이 쓰신 거에서 참고 하나만 해봅시다. 뭐가 있냐면 두뇌선이 완만한 곡선 형태로 이렇게 내려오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뚝, 뚝 떨어진 거예요. 기역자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굴곡 있게 뚝 떨어진 두뇌선을 갖고 있는 사람은 결국은 누가 말려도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찾아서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할 때 재미있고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본인 뜻대로 무언가 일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두뇌선을 한번 볼 건데요. 인문계 혹은 자연계로 갈 수 있는 손금이 있는데 한번 볼게요. 인문계 손금은 아무래도 요거보다는 자연계보다는 조금 상상력을 발휘해야 되고 그래야 되잖아요. 그래서 두뇌선이 달의 언덕 쪽 위쪽으로 약간 뻗어 있다, 달의 언덕 쪽에 걸쳐 있다, 이렇게 내려오는 편이 인문계에 해당하고요. 자연계는 조금 더 위로 와서 제이 화성이나 달의 언덕 많이 위쪽, 제이 화성 쪽으로 오면 자연계에 해당한다라고 생각하셔서 두 가지 개념 기억해 두세요. 단 하나 더 있는 거 한번 꼭 외워봅시다. 단서가 뭐 있냐면 이 두뇌선이 지나치게 밑으로 내려와서 거의 손목 근처까지 내려온다면 직업적인 성공을 거둘 수가 없다. 그러니까 만년 대린 거죠. 뭘 해도 계속 그 자리에서 뭔가 승진이나 발판이나 성공의 커다란 관문으로 넘어가기는 어렵다라고 보는 거라서 너무 아래로 휘어지는 거, 손목 쪽으로 내려오는 거 좋지 않다고 보는 겁니다. 자, 이제 두뇌선 또 볼 건데요. 두뇌선이 보통은 생명선하고 동양인은 생명선과 두뇌선이 보통 붙어 있거든요. 그런데 지나치게 생명선 안쪽에서 나온 것처럼 돼 있는 두뇌선을 갖고 있는 사람의 특징은 지난번에 연애론에서 배웠을 때 연애 비관주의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남자랑 사귀면 첫 만남에서는 설레임만 있어야 되잖아. 그런데 그렇지 못하고 연애 초반에도 얘랑 헤어지면 어떡하지? 그래서 이게 나의 인생에 물거품이 되고 비관으로 빠지고 연애의 설레임보다는 결과론적인 비관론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직업적인 측면에 왔을 때도 결국은 같은 성질을 발휘해서 스트레스나 노이로제나 신경 과민에 걸릴 수가 있는 문제예요. 따라서 이런 사람의 두뇌선을 갖고 있다면 눈에 띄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보조하는 일, 본인이 나서서 일인자가 되는 것보다는 보조해주고 그리고 격리를 해주거나 격리 파트 맡는 거, 회계 관리를 하는 보조 업무가 맞겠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두뇌선이 보통 이렇게 살짝 떨어져 있으면 일단은 서양 패턴인데 아주 많이 떨어지진 않고 어느 정도 떨어져 있다면 영 점 오에서 일 정도라고 떨어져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렇게 떨어져 있는 사람의 특징은 독립심이 굉장히 강해요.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일 센티미터 이상 떨어져 있으면 둘 다 서양 사람의 특징이라서 일단 저지르고 보는 사람, 적극적인 사람, 과감한 사람, 모험심이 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진 두뇌선을 갖고 있는 사람은 일찍 삼십 대부터 독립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독립을 위주로 독립심을 이용한 직업군으로서 자영업도 괜찮고요. 스스로 혼자 할 수 있는 일 인 사업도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특히 더 많이 떨어지는 사람은 모험과 모험심이 높고 결단력과 적극성이 굉장히 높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거를 직업군으로 갖는다면 좋기 때문에 역시 부동산 투자는 과감해야 되죠. 증권 투자 결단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배짱도 있어야 되니까 이런 거에 가능성이 많고 비즈니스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잘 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보는 두뇌선들입니다. 자, 그럼 두뇌선이 마지막으로 많이 많이 떨어져서 아예 목성의 언덕에서 두뇌선이 나왔다면 이 사람의 특징은 리더죠. 지도자가 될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음, 어느 면에 있어서든 무조건 장이 될 수 있는 타입이면서 정치와 군인, 남을 지배하는 권력형의 리더로서의 직업군이 맞겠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직업군 조금 더 살펴봤습니다. 제자분들 암기는 늘 이 배속으로 열공하시고요. 편집도 없는 영상 구독해주신 많은 분들 고맙습니다.